우리 오늘 브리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우리 오늘 일정은 광장시장 가서 갈릭보이 주전부리 하나 먹고 그리고 이제 대학로 가서 옹알스 공연을 본 다음에 대학로 커리 할리를 가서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무슨 로봇이야?
브리핑 끝.
리빙기.
이상입니다.
진짜.
스럽게
지우가 해봐. 오빠처럼 안 하게 해봐.
한번 깔끔하게 해봐.
헐.
여기는 이제 어머니가 일하고 계신 예, 수입식품 가게입니다. 아이들이 항상 오면 이런 먹거리들을 할머니가 사주거든요.
내가 좋아하는 과자다. 이거?
뭐
<laughs> 어떻게 알았어? 그럴 것 같았어.
예전엔 여기 진짜 커 보였는데.
너가 너무 컸어.
여기 막 진짜 커가지고.
음.
지민아, 너 잠깐 이리 와봐. 할머니하고 내가.
나 또래사 먹을래.
할머니랑 갔다 와. 할머니 자랑하러 간다, 손주. 손주들 자랑.
한테 인사해야지. 갑시다. 진짜 많이 컸어.
에이, 저번에 줬잖아.
에이, 자꾸 용돈을 줘.
아니에요.
아니라 그랬지, 너 분명히.
갖고 있다 미국 갈 때 쓰세요 용돈.
어? 뭐야?
뭐지? 뭐지? 달러 뭐지?
미국 갈 때 쓰.
달러 용돈은 처음 받는 거 아니야?
네, 환율 올릴 때까지 기다렸다가 나중에 바꿔.
아, 아 환율이 올랐고?
음,
그럼.
많이 컸다, 이제.
원이 컸어.
음.
그 요만했을 때 저 사장님이 봤거든. 이쁘 깜짝 놀랐잖아. 들어오는데 할머니가.
주문 줄이 이렇게 길어?
자리가 다 빽빽하네.
어, 진짜 없네. 와, 앉아서 뭐 마실 수가 없네. 아빠는 어디 가셨니? 좀 앉아있자.
아빠 어디야?
어, 여기 알탕이 맛있어.
진짜 맛있어.
이게 알탕 강추입니다, 강추.
맞아.
은성대구매운탕. 어, 칼릭보이다. 왔다, 왔다.
이거, 이거 두 개? 어. 그러면, 네, 감사합니다.
맛이 어때?
음, 부드럽고 맛있어.
나도 한번. 많이 들어있네. 이게 마늘이야?
음.
음, 부드럽네.
부드럽지, 빵이. 우리가 아는 마늘빵은 딱딱하잖아.
부드럽다. 맛있겠다. 아, 여기 내가 말한 데가 1호상회가 여기야. 근데 여기 뭐 커피랑 유명한가 봐. 내가 여기 오고 싶은 데가 여기였거든.
아, 그래. 근데 이게 다 웨이팅이야, 오빠.
아, 맛있겠다. 가자. 찹쌀 꽈배기도 여기 맛있는데. 오늘은 못 먹고 갑니다. 배가 고프신가 봐요. 빵을 드시고요. 되게 사장님 보니까 너무 잘생기셨어?
솔직히 잘 못 봐서. 쑥스러워서.
잘생기셨더라.
피부가 뽀얗시던데?
근데 뭐 이렇게 자신감 있게 가?
아, 1번 출구를 찾고 있어, 내가.
2번 출구 뒤인데?
1번 출구라고 AI가 말해줬거든. AI.
옹알스.
아빠가 예매한.
옹알스. 이지민 벌써 방전인가요?
아니, 더워, 더워.
말이 안 되지.
이제 이지민 또 깔깔 웃는 거 아니야?
해봐, 지우가.
좀 됐나요? 예, 원래는 저희가 70분 공연인데 예, 정확하게 3시 10분에 끝나야 되는데 예, 아, 6분이 오버가 됐습니다. 저희는 항상 지금까지 변함없이 어, 70분을 꼭 지켜왔는데요. 그럴 수 있어요? 그럴 수 있죠, 예. 예, 아무튼 오늘 어, 그래도 아버지 덕분에 저희가 분위기가 굉장히 좋았지 않습니까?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서울의 화장품 하고요. 와우. 그리고 우리 배우들이 친필 사인한 같은 경우는 특별히 저 아빠께 5만 원에 모시겠습니다. 아, 선물을 드리겠습니다. 저 아빠. 아, 우리 아빠도 한번. 아, 아, 감사합니다. 나도 사인복을 받고 싶다. 손! 와, 많다. 와! 나가면 판매하고 있습니다.
지우야 재미있었어?
지우 막 날뛰었다니까, 재밌어가지고. 애가 막, 막, 방방 뛰더라니까. 지민이는 어땠어? 나도 재밌어. 재밌었어?
겁나게 귀여워.
아 배고프다 또 이게 시간이 되니까 그지? 커리를 먹으러 갑시다.
귀여워.
어, 안녕하세요. 네 명이요. 정독을 하시네요.
라씨를 먹어야 되나?
라씨 먹어야지. 지미 라씨 좋아하잖아, 그치?
어, 마, 사이다.
내가 시킬게.
갈릭난이랑 커리랑.
팔락파니르로 주시고요. 그리고 치킨 마크니 추가로 하나 더 하고 망고 라씨, 딸기 라씨요. 분위기가 완전 인도 분위기.
우와, 우와, 나 진짜 고급이야.
네?
맛있어? 역시 너가 생각한 그 맛이야?
근데 이거는 엄마가 집에서 만들 수 있는 맛이야, 진짜.
어. 그때도 똑같이 얘기했어, 너.
음, 아빠 집에 얼린 망고를 요거트와 함께 갈면 나는 맛이야, 진짜.
왜?
내 취향은 아니야.
어, 진짜?
버터난 시금치 카레.
버터난. 음, 지미 좋아하는 거.
맛있겠다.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.
그치, 팔락파니르. 음,
너무 맛있어. 너무 맛있어.
그 맛이 맞지, 지민아.
응.
너
맛있다.
진짜 맛있다, 그치?
응.
뜨거운 거 이제 알았어?
그러니까.
연기가 펄펄 나는데.
아, 연기가 펄펄 나. 근데 맛있다.
치킨. 어머나.
치킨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Me too.
맛있어?
음, 맛있다.
음, 이거 잘 맛있다.
음, 음, 약간 숯불향 난다.
맛있어.
음. 지민아, 팔락파니르 여기 안에 치즈 있는 거 알아?
그래?
응, 맛있어.
집에서는 이게 향신료가 없어서 만들기가 힘들겠지?
응.
어, 여섯 경기하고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. 달고나 먼저 해.
달고나 완전 웨이팅인데?
괜찮아.
자기가 하고 싶은 건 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 것도 안 한다?
이거 다 유전자야.
누구야? 엄마. 엄마? 아닌 것 같은데.
막상 하려니까.
떨려?
떨려? 이거 긴장하면 잘 안 되는데.
응. 화이팅, 화이팅 할 수 있어.
이렇게 긁다 보면 뭐가 되지 않을까?
해봐, 지우 노하우대로.
지우야. 딱 했어. 뭐가가? 어, 부서질 뻔.
나도 예민하지. 바람이야.
바람 흡하지 마.
나 성공할 것 같은데? 제한 시간 없지?
천천히. 제한 시간 있어요?
없는데 물어보면 5분 줘. 아, 깨졌어.
아, 깨졌다.
아.
아, 진짜 할 수 있을 것 같아. 가운데로 뚫으면 안 되나? 야, 딱 어떻게 안 돼.
아. 야, 너 말하다가 집중력 흐트러져서 그래, 지우야. 아마.
이게 지금 내 마음이야.
안녕히 계세요.
아, 왜 나만 이래?
뭘 너, 너만 이러는 거 아니야? 다른 사람들도 다 그래, 지우야.
또 보게 되었어. 아, 진짜 언니 때문에.
언니가 뭘.
왜 그래, 지우야.
너 착한 척해.
뜨거워. 맛있다.
맛있어? 맛있으면 됐지.
아빠 어디야? 맛있어.
엄마 한 입만.
알았어.
오빠 냉면 먹고 싶어.
냉면을 또 먹어?
엄마, 많이 안 먹었어. 많이 먹었죠?
맞아.
아무튼 오늘 재미있었니 얘들아?
응.
거의 한 진짜 몇 달 만에 나와서 진짜 이렇게 같이 돌아다닌 것 같은데.
캐리비안 베이 가고 나서.
그 다음이 이제 처음인 것 같아. 오늘 맛있게도 먹었으니까 또 주말 동안 잘 한번 또 지내봅시다. 지민이가 마무리 한번 해줘.
다음번에는 메추리 키우기로.
매출이 그놈의 처음부터 끝까지 매출이구나. 빠이빠이.
빠빠.